Come on. 엔피아, 엔피아, 피아. 안녕하세요. 라라라라 라라라
나 왜 안 나오지?
뭐야?
어, 나온다.
여승캠 같나요? 아니요.
얼굴이 유분기가.
어? 언제 켰어?
막냉이 또 늦네, 또 늦어. 막냉이 또 늦어.
달려라.
어, 이게 최대야?
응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
엔플라잉입니다.
우리 얘기 좀 합시다.
그렇습니다.
칠십네 번째 이야기.
칠십사 번째. 와우.
아니, 우야 안 킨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스케줄 하다 우리 얘기 좀 합시다 안 한 지 꽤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
자, 오. 예.
Yes.
합.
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좋지 않은데?
음. 오?
우리 얘기 합 우리 얘기 좀 합시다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얘기 좀 하러 왔어요.
예.
합 합주기가 됩시다. 합.
그럼 얘기를 못 하잖아요.
그러네요.
아, 이게 저희 이제 소통과 불통, 커뮤니케이션과 miscommunication을 표현한 거죠.
하와이 스타일. 왜? 어디에요? 습 탈락. 여기는 정말 사람이 없는 어, 아주 아주 먼 곳입니다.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요? 어디 갈게요? 재현이 머리, 머리 잘랐어?
음, 저 그거 했어요.
아, 그거?
다운 다운 펌?
업펌? 다운?
다운 펌.
Up?
다운 펌.
우리 좀 걸어볼까요?
이 앞으로 가면 큰일 나요. <laughs> 계속 걸으면 큰일 나요.
걷는 연출.
제가 지금 바지가 커가지고.
나도.
아, 그래요? 네. 그럼 여기 있읍시다.
어, 여기 백 이쁘네.
흰 바지에 바지가 크고 바지가 길면 뭐다?
그래요?
바지 밑단이 더러워진다.
옷 컨셉이 뭐냐고 하시네요.
<laughs>
오늘 옷 컨셉 사실 잘 모릅니다. 그냥 저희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하러 와가지고
자, 이,
이런 이런
야,
야밤이 될 것 같아.
기.
이야기나 합시다. 아니, 회승이가 항상 이런 데 오면은 이 풀이 뭐다, 이 열매가 뭐다.
짠!
어, 메뚜기다.
안녕!
메뚜기 아니라 여치 아니야?
여치 여치.
여치?
여치.
여치 물어요.
물어.
물어.
무는 거 보여줘. 무는 거 보여줘.
형 어깨 올려줄게요. 물리는 거 보여주면 안 돼요?
내려 살려줘.
네가 좋대. 네가 좋대.
살려줘. 내려줘.
네가 참, 너 다리가 하나 없.
빨리 내려줘.
딴딴딴딴 따라단 딴딴딴딴.
얘, 얘도 살아야 돼.
역시 시골 소년.
하지만 하지만 우리 엔피아 분들은 여치보단 우리를 보고 싶을 거예요.
그럼요. 훈아.
와.
<laughs> 훈아, 훈아, 뭐 한 거야? 뭐 한 거야? 뭐 한 거야? 한 번 더 보여줘.
와.
<laughs>
와. 와.
근데 회승이는 저런 거 잘 잡잖아.
내 이놈.
네.
남양주 출신이라.
아니에요.
훈이는 훈이 저런 거 못 잡아?
잘 잡지.
보여줘.
방금 도망쳤던 것 같았는데.
어디 있어?
저 개미 있다.
어?
개미는 뚠뚠.
어, 잡았다. 여치다, 여치.
어,
여치다, 여치다.
김여치 씨.
오늘의 티엠아이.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비빔밥을 먹었습니다.
그냥 비빔밥 아니죠?
우삼겹.
뭐해? 정신 사나워. <laughs> 오랜만에 나와서 신났어요.
와, 재현이 어깨가 더 넓어진 것 같아요.
아닙니다.
맞아요, 아니에요.
아니에요.
<laughs>
훈 씨 그 같이 운동하신다고.
무슨 소리예요?
정적.
많이 먹어줘. 항상 건강해. 네. 많이 먹고 항상 건강합니다.
어, 뭐 묻히고 다니냐?
재현아,
뭐 묻혔어? 뭐 묻혔어?
너도 묻혔어 여기.
뭐 묻혔어?
많아.
많아요?
뭐 털도 있고.
까만 게 있나?
그건 원래 그런 거야.
아,
<laughs> 원래 좀 까만 편이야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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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하나, 하나, 둘.
아, 아!
<laughs> 아이씨, 안 되죠.
야, 너 여기 비빔밥 묻어 있어.
뭐지? 비빔밥이 묻네.
촬영 다 끝났는데 비빔밥 묻어 있어. <laughs> 아침에 먹은 비빔밥 아직도 묻어 있어.
오. 아침에 눈을 뜨면 지난 날이 궁금행.
고난.
<laughs> 고난.
아침은 비빔밥으로 하자, 고난.
비가 안 와요. 아직.
고난.
곧 올 것 같아요. 하늘이.
공기가 습해.
오, 뭐야?
어, 이것도 신선한데요?
우와, 뭐야?
바람이, 자, 바람에 관련된 노래 하나씩. 바람이 분다.
잠자리다.
잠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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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자리 잡는다. 잠자리 잡는 훈이.
바람.
잡았어?
잡았어, 날아갔어.
회승이는 잡던데?
이렇게만 잠자리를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.
회승아 잠자리 잡는 팁.
넌 내 잠자리니까.
잠자리요? 잠자리 가만히 있으면 와요.
감, 잠자리 잡는 팁이 있어요. 잠자리가 딱 앉았을 때 날개를 얘가 딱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. 그때 얘가 쉬는 거에서 그때 이렇게 날개를 착 잡으면 돼요.
아, 맞아 맞아.
탁 착 잡으면.
동성이도 잠자리 좀 잡아봤나봐.
아, 저는 이렇게 잡아요. 이렇게 잡으면 물리거든요.
잠자리도 물어?
잠자리 물지.
물지.
엄청 아파요.
잠자리 물지.
재현이는 물어?
저요?
잡아볼까요?
잡아보자.
저는 물지 않아요. <laughs> 저는 핥습니다. 할, 할, 저는 할, 할.
좋네요, 여러분. 저희가 이따가 또 올 수도 있어요. 또 올 수도 있으니까 항상 브이앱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뭔가 오늘 멤버들이랑 다 같이 있으니까 소통이 덜 되는 느낌이긴 한데 뭐 어쩔 수 없,
에잇! <laughs>
어쩔 수 없죠. 저 앞으로 재현이 이거 할 때마다 무조건 얼굴 다 가릴 겁니다.
에잇!
여러분, 저를 미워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에잇! <laughs>
자, 그럼 여러분 우산 챙기시고요. 가도록 할게요.
비 오나요? 비 오나요?
아니요?
에잇!
안녕!
안녕.
도망가, 도망가.
하트가 백만!
우와!
안녕!
도망가.
도망가.
런!